안녕하세요. 카페24입니다. 내 사이트를 잘 검색되기 위한 방법. 이번 영상에서는 검색엔진최적화, SEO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. 우선 관리자 페이지에 쇼핑몰 설정, 기본 설정, 쇼핑몰 정보의 검색엔진최적화, SEO로 이동해 주세요. 우선 기본 설정 영역에서는 내 쇼핑몰의 기본 정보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. 공통 페이지 SEO 태그 설정에서는 쇼핑몰 이름과 쇼핑몰에 대한 설명을 입력해 주실 수 있어요. 검색 결과와 브라우저 탭에서 보여줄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. 쇼핑몰 안내에서는 쇼핑몰의 특징, 판매 상품 등 소비자의 클릭을 유도하는 설명을 요약하여 입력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파비콘은 내 쇼핑몰을 대표하는 아이콘을 첨부해 주시면 돼요. 파비콘을 등록 시 브라우저 탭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사이트를 검색 시 도메인 주소 옆으로 노출돼요. SNS 공유 이미지에서는 내 사이트의 도메인 주소를 카카오톡, 페이스북과 같은 SNS로 공유했을 때 노출되는 이미지를 설정할 수 있어요. 고급 설정 영역에서는 좀 더 세부적인 SEO 설정이 가능해요. 개별 페이지 SEO 태그에서는 페이지별로 사이트 정보를 각각 설정하실 수 있어요. 만약 쇼핑몰의 상품 검색 결과 페이지의 타이틀이나 설명을 기본 정보와 다르게 노출을 원하신다면 추가 버튼을 클릭 후 경로 선택을 클릭하여 노출되는 팝업 창에서 상품, 상품 검색을 선택하여 추가하기를 클릭해 페이지를 추가해 주시고요. 제목, 타이틀과 같은 상품 정보를 적용해 주실 수 있어요. 검색 로봇 접근 제어에서는 네이버, 다음, 구글과 같은 포털 사이트의 검색 로봇의 쇼핑몰 페이지를 수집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기능이에요. 해당 기능을 통해 특정 검색 로봇의 접근을 막아서 내 사이트가 수집되지 않도록 설정하실 수 있어요. 구체적인 설정 방법은 검색 로봇 접근 제어의 미니 도움말에 있는 자주 묻는 질문을 활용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. 만약 네이버의 검색 로봇이 내 게시판을 수집하지 못하도록 차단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 로봇이 게시판을 수집하지 못하도록 차단해 있는 소스를 복사해서 입력해 주시면 돼요. 네이버가 아닌 다음을 차단하고 싶다면 유저 에이전트를 다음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.